하이요. 오늘은 루미큐브입니다. 와, 짝짝짝짝. 씨랑 같이 할 수도 있고, 이분들은 사람들이에요. 잠깐만, 방이가 저쪽으로 치워주고, 패가 쓰레기네요. 씨발. 야, 패가 쓰레기예요. 아, 이럴 순 없는데. 아니, 패가 쓰레기야. 어떡해. 어떡하면 좋아. 일단 이거 되나? 32? 30 되나? 오케이, 된다. 끝났어, 이제. 7이 필요하다. 할 수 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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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 이, 이, 이? 이건 아니야. 나 와이파이 왜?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이거 왜 이러노? 아, 나 지금 아직도 6단계야. 미쳤냐고. 야, 이거 어떻게 할 게냐, 이걸. 아, 이거 해골 바가지 꾸몄어요. 어때요? 예쁘죠? 아니! 죽었누. 아, 또 죽었누. 이걸 보고 있는 나의 아는 친구들아, 내가 좀 부끄럽니? 원래 그런 거야. 유튜브는 원래 그런 거야. 엥? 맞나? 이거 어카누. 아니, 아, 이걸 왜. 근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어요. 오케이. 이거 꾸민 거 진짜 잘 꾸몄지 않았어요? 잘 꾸몄죠? 아! 아니, 안 할 거야.